챌린저스 리그의 절대 강자 포천시민축구단의 상대는 없었습니다. 이 년 연속 정규리그 통합 일 위로 챔피언 결정전에 직행한 포천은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우승컵을 들어올렸습니다. 포천은 지난 구 일 포천 종합운동장에서 열린 다음 챌린저스 리그 이천십삼 챔피언 결정전에서 파주시민축구단을 상대로 시종일관 여유있는 경기를 펼치며 사 대 영 대승을 거두고 챔피언의 자리에 등극했습니다. 이로써 포천은 이천십이 년과 이천십삼 년 이 년 연속 우승컵을 차지한 데 이어 챌린저스 리그 최초로 삼 회 우승의 위업을 달성했습니다. 지금까지 포천과 경주시민축구단이 이 회 우승으로 동률을 이뤘습니다. 에스비에스 씨엠비씨 방송을 통해 전국에 생중계된 이날 경기는 우천에도 불구하고 군 장병 응원단 삼천여 명을 비롯해 민관, 군 등 오천여 명의 관중이 경기장을 찾았으며 경기장 주변에서는 각종 먹거리와 볼거리가 제공되는 등 축제장이 펼쳐졌습니다. 우승을 차지한 포천은 우승 상금으로 사천만 원을 받았으며 팀을 우승으로 이끈 인창수 감독은 최우수 지도자상을 받았습니다. 주장 전재희는 최우수 선수로, 이종민은 도움상, 강재욱은 골키퍼상을 각각 받았습니다.
예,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어, 일 년 동안 수고한 선수들 너무 감사하게 한 말 전하고 싶고요. 전에 감독님이신 돌아가신 고 이수식 감독님이 선수들을 잘 뽑아놓으셔서 저는 쉽게 우승했던 것 같고, 또 이렇게 매 게임마다 많이 응원하시는 포천 시민들과 기쁨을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늘 홈 경기에 오신 서장원 시장님과 많은 관계자님들, 김영주 회장님, 장영부 회장님, 이광덕, 이광덕 본부장님, 오현철 사무국장님, 뭐 감사할 분들이 너무 많은데 그분들께 모두 감사를 드립니다.
예, 우리 포천 시민구단이 챌린저스 리그 통합 우승을 했습니다. 이런 쾌거를 몰아서 우리 시정도 더욱 알차게 만들어서 시민들의 건강을 만들어가고 재미있는 그런 포천을 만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시민 여러분 모두 어, 감사합니다. 응원 많이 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